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파이브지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었던 기업들이 이번에 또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트럼프 정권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좀 강한 시세를 만들 수 있는 구간이 왔기 때문에 top 파이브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 정권 이 기가 시작이 되는 만큼 다시 한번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 역시나 파이브지에 대한 모멘텀을 가졌던 기업들이 다시 한번 더 통신 장비에 대한 메가 사이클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최근 들어서 양자 보안, 그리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리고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이 좀 더 같이 맞물리기 시작을 하면서 인프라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모멘텀 우리가 좀 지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오늘은 top 파이브, 이제 상승률 top 파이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역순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점점 올라갈수록 상승률이 높은 종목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top pick 종목은 뭐가 있을지, 이 top 파이브 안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은 뭘지 이제 마지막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top 파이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까지에 대한 기준으로 했을 때 상승률에 대해서 상위 다섯 번째 종목은 바로 케이티입니다. 삼십육 점 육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통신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펀더멘탈을 벗어나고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으로 다시 한번 탈바꿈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펀더멘탈에 따라서 이제 주가 상승이 좀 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간 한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량 이제 배당 수익률을 주기 때문에 일 년 동안에 대한 상승률을 보시게 되면은 삼십육 점 육오 퍼센트 플러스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량의 시가 배당을 추가적으로 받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배당도 잘 나왔고 안정적으로 좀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자 입장 관점으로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계속해서 홀딩을 하면서 끌고 갈 수 있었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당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밀리거나 하는 모습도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상승에 대한 모멘텀 추가적으로 우리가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자람테크놀로지 종목입니다. 지금은 최근 들어서 약간의 조정을 보여줬는데 이십사 년도 초반까지만 계산했을 때는 더 많은 수익률을 보여줬겠지만 많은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어느 정도 수익률을 반납하고 육십육 점 공육 퍼센트로 사 위에 기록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장하고 나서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다가 이제 강한 추세를 한번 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이만 원대에서 십삼만 원대까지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보여줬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이어졌지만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만큼 여전히 육십육 점 공육 퍼센트가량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게 바로 자람테크놀로지다. 위에 있는 차트가 항상 주봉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주봉으로 보더라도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랜 기간 조정을 받고 바닥권을 다시 한번 다지는 모습, 그래서 앞전에 시세가 나오기 전 가격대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면서 올라갈지 말지에 대한 변곡점을 그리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자, 에이아이, 식스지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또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신 장비에 대한 모멘텀보다는 통신 반도체 쪽에 대한 부품을 설계하는 기업으로서 반도체 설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초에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 에이아이 하드웨어가 좀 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강한 상승 사이클이 만들어졌는데 통신 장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통신 인프라가 구축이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은 또 한번 빼놓지 않고 움직일 수가 있다 보니까 추세 흐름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점에 사가지고 여태까지 좀 홀딩을 하면서 평단 관리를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우리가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를 줄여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보라고 신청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정보들 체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세 번째는 엘에스 마린 솔루션이 이제 세 번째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칠십팔 점 사사 퍼센트 상승률로 일 년치 상승률을 봤을 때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바닥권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일부 가격 조정은 만들어졌지만 앞전에 봤던 자람 테크놀로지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흐름을 보시게 되면 통신 케이블 쪽에 대한 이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해저 전력, 전력에 대한 모멘텀이 최근 들어서 엘에이 산불이라든지 이런 모멘텀이 형성이 되기 시작을 하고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확대가 이어진다 하다 보니까 전력에 대한 인프라로 좀 더 먼저 움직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통신 케이블에 대한 모멘텀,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를 또 인프라를 구축을 하거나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을 하거나 식스지에 대한 인프라를 구축을 한다라고 하면은 통신 케이블에 대한 수요 결국에는 더욱더 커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실적도 좀 준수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좀 fundamental turnaround를 좀 더 강하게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기회다 보니까 엘에스 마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차트에 대한 방향성도 너무나 좋게 흐름을 만들고 있고요. 일 년치에 대한 상승률을 봤을 때 칠십팔 점 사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고 있지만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렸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엘에스그룹이 굉장히 잘 갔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좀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거나 아니면은 식스지라든지 통신 장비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또 추가적인 흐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아경제티비에서는 하루 이천 원으로 경제방송 수익률 일 등 전문가의 top pick 종목과 브이아이피 리딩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최신 투자 정보와 주요 매매 전략까지 받아가세요. 신청 방법은 영상 설명 고정 댓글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제대로 된 곳에서 부담 없는 가격에 앞으로 좋은 수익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이 위. 이것도 마찬가지로 엘에스그룹입니다. 엘에스 에코에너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백이십삼 점 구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한 종목입니다. 근데 이 위가 벌써 백 퍼센트 수익률을 넘겼어요. 그러면은 일 위는 더 많은 상승을 보여주겠죠. 근데 일 위와 이 위에 대한 상승률 갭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서 엘에스그룹이 굉장히 잘 가는 모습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같이 좀 커플링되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고요. 실적도 준수하게 잘 만들어내고 있고 영업이익이 대폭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 당기순이익도 대폭 성장을 하는 컨센서스 추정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주가 상승 추이가 좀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사도 마찬가지로 전력 케이블, 전선에 대한 모멘텀을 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전선을 많이 까는 거는 데이터 센터에도 많이 들어가지만 통신 인프라가 다시 한번 더 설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전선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식스지에 대한 주파수가 할당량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케이티나 에스케이, 엘지텔레콤에서는 기지국에 대한 설치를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기지국을 넓히면 넓힐수록 전선에 대한 수요 마찬가지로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수혜가 맞물리기 시작을 하면서 전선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 같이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위는 한국첨단소재 종목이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역시나 상승을 보여주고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백육십칠 퍼센트가량으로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 들어서 막판에 십이월 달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피크를 딱 찍어주는 모습인데 차트만 보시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양자 컴퓨터에 대한 모멘텀으로 최근에 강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젠슨황이 얘기를 하면서 아이온큐가 무너지기 시작을 하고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이제 퀀텀 데이를 개최한다는 소식에 어, 다시 투자 심리가 돌아오기 시작을 하면서 다시 한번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좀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 위험으로 등록이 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많이 떠버렸고 이 자리에서 일 년 동안 이백육십칠 퍼센트가량을 떠있는 종목을 뒤늦게 추격 매수로 들어가기에는 리스크가 너무나 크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우리가 접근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섯 가지 탑 파이브에 대한 종목을 말씀드린 거는 케이티 삼십육 점 육오 퍼센트로 오 위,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육십육 점 공육 퍼센트로 사 위, 엘에스 마린솔루션은 칠십사 점 사사 퍼센트로 삼 위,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백이십삼 점 구이 퍼센트로 이 위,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한국첨단소재, 최근에 양자보안에 대한 모멘텀으로 강한 시세를 분출하면서 이백육십칠 점 일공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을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파이브지에 대한 모멘텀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통신 장비는 양자, 식스지, 에이아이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같이 깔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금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일 위는 양자고요. 이 위, 삼 위는 전선, 에이아이에 대한 인프라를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이죠. 그리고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신 반도체, 에이아이 하드웨어 쪽에 대한 모멘텀을 받았고요. 케이티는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라든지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통신 쪽에 대한 모멘텀이 같이 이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오 위를 기록을 하는 모습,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굵직한 이슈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게 바로 통신장비이기 때문에 우리는 통신장비 올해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top pick으로 보셔야 되는 종목은 뭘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중에는 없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여전히 상승률이 더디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알에프에이치아이씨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차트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편하게 좀 접근을 해보셔도 좋은 구간이다. 심리적으로 좀 더 흔들리지 않을 수 있고 좀 메리트 있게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겐 트랜지스터와 겐 전력 증폭기기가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겐 트랜지스터랑 겐 전력 증폭기가 수요가 늘어나면은 이 기업에 대한 multiple 자체는 어마무시하게 성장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겐 트랜지스터와 겐 전력 증폭기는 질화 갈륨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질화 갈륨이 고주파랑 고전력 동작 성능에 거의 뭐 최적의 재료라고 우리가 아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겐 트랜지스터와 겐 전력 증폭기는 비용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질화갈륨을 사용하기 때문에. 근데 이 질화갈륨이 비싸서 위성이나 이제 군사용 위주로만 이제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게 중요하겠죠. 식스지는 우리가 저궤도 위성을 사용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겐 트랜지스터가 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바로 식스지, 저궤도 위성을 사용을 했을 때 이 겐 트랜지스터랑 겐 전력 증폭기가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더 비용이 비싸더라도 최적에 대한 환경이나 효율을 만들기 위해서는 겐 트랜지스터가 많이 수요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알에프에이치아이씨라는 종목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매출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다른 통신업종에 대한 실적을 보시면 굉장히 또 힘든 구간을 버텼습니다. 근데 올해 컨센서스 추정치를 보시게 되면은 어려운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천백삼십억으로 가장 최고치를 기록을 하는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가장 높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당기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컨센서스 추정치만큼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가장 높은 당기 순이익을 남기는 한 해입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려운 시기에도 실적을 굉장히 잘 만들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식스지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 군사용 쪽으로도 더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실적이 굉장히 또 크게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차트도 바닥이고 실적도 바닥에서 turnaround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을 가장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크게 돌파한다라고 하면 저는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는 빠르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바라보고 있고요. 물론 시장에 여러 가지 대외 변수가 있다 보니까 손절가 라인을 잡는다라고 말씀드리면 추세를 이탈하는 만 이천팔백 원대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면은 지금보다 이제 상방 추세로 간다라고 하면 손익비가 굉장히 잘 나온 주-, 종목이다 보니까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추가적인 대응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정보라고 남겨주시고 다양한 정보 체크해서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우리 시청자님들 궁금하신 테마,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문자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해당 섹터에 대한 분석 제가 또 집중적으로 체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자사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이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